타이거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롯데의 선발 투수는 박세웅 선수입니다. 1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이종범 선수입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에게 잡혔습니다. 타석에는 장성호 선수입니다. 왼쪽 밀었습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다음 타자는 김도영 선수입니다. 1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1루수 잡았습니다. 직접 베이스 터치. 1회 말로 갑니다. 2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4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맞았다는 판정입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1-1 3구 기다립니다. 3구 타격 좌측에 안타입니다. 타구 확인하면서 2루까지 좌익수 담장 근처 2루까지 들어갑니다. 첫 타석에 2루 타입니다. 타석에 5번 타자 이천웅 선수입니다. 번트 자세입니다. 번트 됩니다. 1루에서 아웃. 번트 성공하면서 주자는 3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6번 타자 유한준 선수입니다.
큰 거보단 어떻게든 배트에 맞춰야 된다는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지금은요.
1루 쪽 파울 됐습니다. 아웃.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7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 투수키 넘겼고요. 중견수 앞에 안타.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8번 타자 박민우 선수입니다. 1루 견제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우측인데요. 우익수 이동합니다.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3아웃.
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
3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9번 타자 모창민 선수입니다. 받아쳤습니다. 유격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이종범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오른쪽 갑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장성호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몸쪽 빠졌습니다. 3구 기다립니다. 3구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타구 확인하면서 2루까지. 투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3번 타자 김도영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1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주자 뜁니다. 송구가 늦었습니다. 주자 2루에 여유있게 도착했습니다.
지금은 스타트를 완전히 뺏었네요.
왼쪽으로 쓸어 올렸습니다. 좌익수.